전혀 먹질 않네요. 딱깍 하면서 문이 열려야 되는데 열리지가 않아요. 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카맨 김선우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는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저희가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차종은 엔에프 소나타인데요. 지금은 테스트 운전이 아니라 고객님 차를 제가 가지고 저희 샵으로 가는 중입니다. 저희 단골 고객분이신데 아침에 전화를 주셨네요. 사장님, 차를 가져가셔가지고 점검 좀 해주세요. 그런데 무언가 엄청나게 크게 고장이 난 차종은 아니고요. 참다가 참다가 아주 오랜 시간 참다가 참다가 아 도저히 안되겠다 싶어서 수리를 의뢰하셨습니다. 운행하는데 엄청나게 지장을 줄 크나큰 문제도 아니고요. 어, 이 차 컨디션은 상당히 좋은 차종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저희 구 년차 단골분이시라고. 구 년차 단골이시면 거의 뭐 저희 식구죠. 이 자동차의 주인이신 고객님만큼 저희도 구 년 동안 이 차를 만지다 보니까 이 자동차에 대한 애착이 고객님만큼 저희도 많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단골 카센터와 고객과의 관계 아닐까요? 가까운 집 앞 저희 선후배님들을 신뢰하세요. 아무튼 저희 고객님께서 도저히 못 참으셔서 오신 바로 이유는 주유하실 때마다 너무너무 귀찮다고 하시는 거예요. 차가 오래돼서 뭔가 수리하기가 비용이 좀 아깝다는 생각도 드셨다고 하시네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노후 차량의 경우 무언가 비용을 들여서 수리를 한다는 것이 뭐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조금 아까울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그럴 것 같아요. 고객께서 의뢰하신 부분이 무엇이냐, 주유 버튼을 눌러도 주유가 열리질 않아요. 이 말씀만 드려도 저희 구독자분들은 아, 무슨 문제구나 딱 감이 오시죠. 오늘은 바로 그 문제입니다. 주유가 열리지 않아요. 뭐 수리는 간단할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어려울 건 없겠죠. 비용도 아주 저렴한 비용에 하실 수가 있고, 어, 이런 부분은 직접 자가정비로 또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이렇게 저희 샵으로 차량을 입고했습니다. 간단하게 점검을 해봐야 되겠죠. 간략하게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회로도를 잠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회로도를 보고 하나씩 하나씩 점검과 수리를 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연료 주입구와 또 트렁크 lid opener 회로도가 이렇게 있네요. 자세히 보니까 실내 정션 박스에 퓨즈가 하나 딱 걸려 있습니다. 십오 암페어짜리. 그런데 이 퓨즈 하나로 지금 연료 주입구 스위치랑 트렁크 lid 스위치 이 두 개를 같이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트렁크 스위치를 눌러서 트렁크가 열린다고 하면은 이쪽 퓨즈는 점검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삼십이 번 퓨즈 십오 암페어짜리 전원을 트렁크 스위치도 쓰고 또 연료 주입구도 쓰기 때문에 퓨즈가 나갔다가 볼 수가 없겠죠. 만약 열린다면. 차에 가서 연료 주입구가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 트렁크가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를 일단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문제점인 주유구 버튼을 눌러볼게요. 어? 전혀 먹질 않네요. 딱깍 하면서 문이 열려야 되는데 열리지가 않아요.
주유구 버튼이 눌러도 개방이 전혀 안 되는 상황이네요. 그렇다면 제가 회로도에서 본 것처럼 트렁크 lid 스위치를 당겨 봤을 때 트렁크가 열린다면 퓨즈는 이상이 없다고 봅니다. 퓨즈는 실내 정션 박스에 있는데 바로 이쪽에 여기 트렁크 오프너 십오 암페어짜리로 들어가 있네요. 트렁크를 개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소리가 났네요. 트렁크가 이렇게 열렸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당연히 퓨즈는 이상이 없으니까 점검 포인트에서 제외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가 열려있으니까 수동으로 주유구를 열 수가 있겠네요. 이게 정말 귀찮으셔서 도저히 못 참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저희 샵에 방문하신 이유입니다.
참고 참고 참다가.
하나씩 하나씩 다 커버도 분리하고 이쪽도 다 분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분리할 게 그렇게 많진 않아요. 간단해요. 아주. 장갑이 필요하겠네요. 가제트, 장갑 좀 줘봐.
예, 일하서 기분이 안 돼 있어.
어? 어? 가제트!
아, 저 아재는 꼭 새우깡 같아. 손이 너무 많이 가.
아, 여기다 휘슬을 박아놓으셨네. 정비는 연장발. 오! 우와. 자, 이곳에 솔레노이드 밸브가 딱 박혀 있습니다. 저기 있네요. 여기 여기 여기. 이 밸브를 교환하기 위해서는 연료 주입구를 꼭 열어야 돼요. 열지 않고서는 교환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자, 보시면 이렇게 레바가 있죠. 레바. 자동차를 만드시는 분들이 머리가 아프신 분들 아니에요. 다 이런 거 계산을 해야지. 이거 뭐라 써있는 거야 이거? 레바를 당겨 보겠습니다. 주입구를 열면 따라단. 아, 이거는 지금 엘피지 차량입니다. 바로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이 문제가 발생을 해가지고 열리지가 않는 거예요. 자, 이놈을 분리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십 밀리미터 볼트 두 개가 체결이 되어 있고요. 이 두 개만 풀어주면은 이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면 이 부분, 이 부분이 또 깨졌나도 잘 확인해야 돼요. 연장이 필요하겠네요. 로보트 연장 좀 줘!
아, 저 형은 준비성도 없어.
어, 빨리 줘.
어, 어, 여기, 여기 있습니다. 어, 너무 늦었습니다. 어, 이런 거 저, 저 시키셔야죠. 왜 직접 하세요?
야, 오버하지 마.
어, 저 주세요. 어, 어.
꺼지라고. <laughs> 오버하지 마. 평상시에 잘해, 평상시에. 어, 쟤는 너무 오버야. 어. 십 밀리미터 볼트 두 개만 풀어주면 됩니다. 쏙 뒤에서 빼야 되겠네요. 커넥터를 빼줘야 되겠죠? 자, 오늘의 주인공 바로 이거죠. 이 구멍으로 쏙 잠겼다가 이렇게 열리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주의할 게 있어요. 보면은 이 밸브의 앞 머리 부분이 일정하지가 않죠? 싹 대각선으로 깎여 있죠? 이렇게 감아질까요? 이렇게 감아질까요? 그러니까 뺄 때 잘 봐야 됩니다. 뺄 때. 자동차 정비는 분리하면서 어떻게 내가 분리를 했는지를 유심하게 잘 봐야 돼요. 뜯는 건 쉬운데 조립이 어렵거든. 남자분들이라면 제 말에 공감을 하실 거예요. 무언가 집에서 아, 내가 고쳐봐야지 하고서는 막 분리를 했는데 분리는 쉬워요. 근데 조립을 하려고 하면은 이게 뭐지? 그러니까 뭐든지 분리를 할 때 잘 봐야 됩니다. 신품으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품 도착!
아, 깨끗하네요. 신품을 분리했을 때 그대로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런 걱정하실 수가 있겠네요. 이거를 안에서 넣고 밖에서 주유구 쪽에서 볼트를 체결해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잡고 있을까? 뚝뚝 떨어지겠죠. 하지만 그렇게 생각 없이 제품을 만들지 않습니다. 이 앞에 보시면은 네모나게 장착하는 순간 딱딱 껴지게 돼 있어요. 껴져 있기 때문에 절대 빠지지가 않아요. 껴놓은 상태에서 볼트를 체결하면 되겠죠. 밸브가 들어왔으면 아까 분리한 볼트 두 개를 체결하면 이쪽에서 조립은 다 끝나는 거죠. 자, 그런데 저희가 분리를 할 때는 전동구를 사용했는데 조립할 때는 전동공구를 사용 안 하는 게 조금 좋습니다. 나사산이 되게 짧아요. 강하게 오버토크 되면 나사산이 뭉개져 버리겠죠. 고정이 제대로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스패너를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겠네요. 골고루 나눠서 조여주시면 끝. 닫아보겠습니다. 닫혔는데 열리지 않으면 상당히 황당한데. 커넥터만 체결하면 작업은 끝. 아, 조립도 해야 되는구나. 자, 커넥터를 체결을 했는데 다 덮으면 안 될 것 같아요. 혹시 정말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뭐 다른 문제로 또 작동이 안 됐을 수도 있으니까 나머지 부품은 작동 확인한 후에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과연? 어우, 경쾌한 소리가 들리네요. 작동이 잘 되는 걸 확인했으니까 나머지 부품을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조립하고 고객님께 또 차를 갖다 드리러 가야 되겠네요. 작업 끝! 모든 수리가 완료돼서 고객님께 차를 인도하러 가는 중입니다. 작업이 너무너무 간단하죠. 정말 간단해요. 저희 현장에서도 한 달에 한두 건 정도는 꼭꼭 이런 문제로 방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아, 역시 세월의 장사는 없나 봐요. 어, 저도 요즘에 세월을 못 이겨서 몸이 조금씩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처럼 이렇게 주유가 작동하지 않을 경우에는 너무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수동으로 열 수 있는 레버가 따로 있죠. 어, 정말 저는 행복한 것 같아요. 이렇게 구 년 동안 끊임없이 저희를 이렇게 믿고 찾아주시는 이렇게 단골 고객님이 계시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이런 고장으로 차를 가지러 가서 또 수리를 하고 또 갖다 드리고 대략 시간이 꽤 걸리죠. 오늘 수리된 부분이 엄청난 수리 비용, 기술료가 발생하는 부분도 아니고 그런 말을 하실 수도 있겠어요. 차를 가지러 가고 갖다 주고 시간을 소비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맞지 않다고 보실 수 있어요. 하지만 무려 구 년 동안 저희를 믿고 신뢰를 해주신 부분에 대해서 이 정도야 뭐 백 킬로미터 떨어진 지역에 있다고 하셨어도 저는 가지러 갔을 것 같습니다. 이 고객님께서는 고구마 농사도 지시는데 때가 되면은 고구마를 잔뜩 갖다 주세요. 동생들과 함께 먹어보라고. 아, 정말 감사하죠. 영상도 찍는다고 하니까 아, 마음대로 하시라고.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가 시골 비포장길이라서 제가 조금 안전운전 조심 조심조심하게 안전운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미있는 카맨 패밀리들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저희에게 기술료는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하세요.
이? 김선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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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혼자 다 한겨? 나 혼자 다 해먹으라.